삼십칠 점 팔 명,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한 해 평균 아동학대로 숨진 아이들의 수입니다. 누적으로 본다면 육 년 동안 이백이십칠 명의 아이들이 학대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중 영아라고 하는 만 이 세 이하의 아이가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학대 사망 피해가 영아들에게 집중되고 있다는 거죠. 만 일 세 미만만 보더라도 삼십이 점 오 퍼센트나 됩니다. 아이가 숨진 사망 사례의 학대 행위자 열 명 중 일곱 명 이상이 부모였는데요. 이 나이에는 어린이집에도 안 다니는 경우가 많다 보니 부모의 방임이나 학대가 외부에 알려지는 일도 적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두 살 배기 아이가 사흘 동안 집에 홀로 남겨졌다가 결국 숨진 일이 있었죠. 그리고 그 이전에도 생후 사 개월 된 아이가 양부모의 학대 끝에 숨진 사실이 알려지는 등 아동학대 관련 소식을 종종 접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처벌 규정을 대폭 강화하는 등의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고, 복지공무원의 가정방문이나 학대 의심 아동 전수조사 대상을 확대해야 한다는 제안도 있습니다. 어떠한 이유로도 아동학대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구조 요청을 하고 있을지도 모를 아이들을 위해 지역사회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